안녕하세요. It's me 서연 채널입니다. 항상 건강 챙기시고 행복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최악의 인간성을 가진 사람들의 특징과 해결 방법. 우리는 살면서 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살아갑니다. 그 중에는 인상 좋고 호감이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불편하고 최악의 인간성을 가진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첫인상은 그저 그랬지만 보면 볼수록 겸손하고 묵묵히 자기 할 일을 하는 괜찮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문제는 최악의 인간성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함께 있으면 왠지 기분이 나쁘고 나 자신까지 부정적인 사람으로 변해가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살면서 반드시 걸러내야 할 최악의 인간성을 가진 사람들의 대표적인 세 가지 성향과 해결 방법에 대해 알아볼게요. 일. 다른 사람을 깎아내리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상대방보다 자신이 더 나은 사람이라고 믿습니다. 상대방이 자신보다 아래에 있다고 생각하고 은근히 무시를 하거나 눈치를 주고 깔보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성향을 가진 사람들을 계속 봐야 할 경우라면 그 사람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며 단호하게 말의 의미가 무엇인지 물어보세요. 어설프게 말끝을 흐리거나 얼버무리면 더욱 우습게 보니 똑부러지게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평소 나를 깔보고 깎아내리는 사람에게는 참지 말고 눈을 쳐다보면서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해야 합니다. 내가 이렇게 나오면 나를 무시하던 사람이 이런저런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거나 말을 더듬는 등의 행동을 보이게 됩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내가 만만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자기 말만 하는 사람. 사람들은 누구나 자신의 이야기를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 중에서도 다른 사람들의 말은 경청하지 않고 오직 자신의 이야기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 말만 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기분에 상대방을 끌어들이기 때문에 기분이 좋으면 한없이 좋고 기분이 나쁘면 순간 분위기를 망가뜨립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이 한 경험은 특별하고 다른 사람의 경험담은 그저 그런 일로 하찮게 취급합니다. 자기 말만 많이 하는 사람을 만나고 오면 기가 빠지고 피로감이 몰려옵니다. 이런 사람들은 나의 정신을 피폐하고 건조하게 만드는 사람들입니다. 인간관계는 일반적인 관계가 아니라 서로 끊임없이 반복해서 소통하는 관계입니다. 서로에게 관심과 애정이 성립되지 않으면 양질의 인간관계와는 멀어집니다. 주변에 자신의 말만 일방적으로 하는 사람이 있다면 관계를 멀리 하는 것이 상책입니다. 티나지 않게 만나는 횟수를 점점 줄여가며 자연스럽게 멀어지세요. 설령 그 사람이 눈치를 챘다고 해서 미안해할 필요도 없고 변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나를 미워할 사람은 어차피 어떤 행동을 하든 미워할 거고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에게 집중하는 것이 현명한 인간관계입니다. 삼. 누군가를 험담하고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 부정적인 성향이 있는 사람들은 사람을 봐가면서 행동하고 말합니다. 그 사람을 잘 모를 때에는 그냥 한번 간 보다가 자신의 말을 잘 들어주고 만만하다 생각되면 그때부터 뒤에서 험담을 하고 부정적인 언행을 일삼습니다.
이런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면 나의 가치가 하락하고 나 역시 부정적인 사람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런 사람들은 당사자 앞에서는 웃으면서 말하지만 그 사람이 없으면 험담을 늘어놓습니다. 그리고 내가 자리를 비우게 되면 그 사람들은 나에 대한 험담을 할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과는 관계를 완전히 단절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런 사람들이 직장이나 가족이라면 그럴 수는 없습니다. 이럴 때에는 최소한의 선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의해야 할 것은 상대방의 험담하는 습관과 부정적인 언행을 고쳐보겠다고 나선다면 오히려 내가 그 무게감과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그냥 자신이 원하는 일이나 취미 등을 하거나 나와 잘 맞고 사이가 좋은 사람들에게 더 집중하는 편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혹시 여러분 주위에도 이런 사람이 있나요? 다른 거 신경 쓰지 말고 내 사람에게만 좋은 사람이면 되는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또 봐요. See you.